예, 오늘 제목은 아낙산지예요. 분필이 없어요. 네. 어, 우리 오늘 우리 강단 말씀에도 나왔는데, 어, 제가 중학, 고등학교 때 친구 중에 되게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의 엄청 친한 친구가 어, 진짜 영화 배우 닮았었거든요. 그 또 이제 톰 크루즈와 결혼한 페르르 크루즈라고 엄청 이쁜 영화 배우 있어요. 엄청 이쁜 그 영화 배우 닮은 여자, 그러니까 한국인데 진짜 외국인처럼 여, 이렇게 이쁘게 생긴 여자 친구였어요. 근데 심지어 공부도 잘했어. 그래서 경희대를 갔거든. 공부 잘했잖아, 경희대 갔으면. 거기다가 얼굴도 이쁘지? 집안 배경도 좋아. 잘 살아. 그 외동딸이야. 그리고 막 얼마, 어, 전 진짜 괜찮다. 그리고 엄청 착했어. 성격도 좋고. 모든 게 다 갖춰져요, <laughs> 진짜. 완벽한 여자. 어. 누구나 봐도, 여자가 봐도 괜찮고 남자가 봐도 정말 안 괜찮을 수가 없지. 키도 괜찮. 하여튼 백 퍼센트 정말 내가 봤을 때 완벽한 애였어요. 내 친구의 친구였는데, 그래서 난 알고는 있는 사이지 잘 알지는 못했어요. 근데 걔가 근데 지금 여기 없어. 이미 죽고 없어. 대학 졸업도 못하고 죽었어요. 근데 그 전에 어, 내 친구한테 계속 그랬대. 자기 너무 죽고 싶다고. 내 친구도 이해가 안 되지. 얘가 왜 도대체 아, 아무 뭐 때문에. 근데 결국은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걔 증명사진을 보여주면서 죽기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귀신같이 안, 않냐고. 진짜 봤는데 얼굴이 귀신같이 보였어. 그 이쁜 얼굴. 그 왜 죽었겠어? 왜 걔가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겠어요? 그 완벽, 얼굴도 이쁘고 잘, 집안도 잘고 공부도 잘하고 다 갖춰져 있었어요. 렘넌트들이 막 부러워하는, 원하는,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고 있는데 그 결국 거의 자살하다시피 죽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마 귀신한테 시달렸던 거야. 그때 나는 예수 믿지 않아가지고 나도 몰랐어. 걔가 왜 그렇게 힘들어했고 왜 죽고 싶어 했는지 몰랐는데 예수 믿고 나서 알게 됐어요. 아, 그 친구가 귀신한테 시달리고 있었구나. 근데 그 답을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구나. 내 친구도 안 믿고 있었고 나도 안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만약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답을 받았다면 그렇게 죽진 않았겠죠.
그래서 오늘 아낙산지 이 말씀 받기 전에 우리 강단 말씀이 그래서 유월절 지키래. 어, 어느 정도 내 속에 유월절의 망대를 세울 만큼 내 속에 유월절의 망대를 세우래. 자, 유월절. 유월절 뭐예요? 유월절은 유월 넘어갔대. 어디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의 노예로 사백삼십 년간 있었어요. 노예 사백삼십 년. 이 노예는 사단의 노예가 돼 있었어. 그걸 보고 우리가 운명, 사주, 사주, 이거 사단한테 매여 있는 거예요. 팔자, 뭐 사주 카페 있는데 뭐 타로점, 즐거 막 취미로 본다 뭐 말도 안 돼. 다 이 사단에 노예돼 있었어. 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돼 있는데 별짓을 다 해서 나오려고, 노예에서 해방되려고. 근데 절대 벗어날 수 없어. 이 사단한테서, 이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 우리 렘넌트들 문제 있다. 각자 나름이 거의 중학생들, 내, 나도 그랬고 공부 잘해야 될 것 같아. 어. 어쨌든 잘해야 될 것 같아. 뭐 다른 친구도 다 잘하니까 공부 잘해야 될 것 같아. 못하면 괜히 나 왜 공부 못하지? 왜 나는 열심히 하는데 안 되지? 이렇게 낙심할 수 있는데 이런 문제 있을 수 있어요. 그 친구, 친구 관계, 친구 때문에 내가 잘 친구의 관계 속에서 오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어, 나는 저 친구랑 너무 친한데 저 친구는 나랑 안 친해. 다른 친구랑 더 친해. 그럼 약간 그렇지. 그 거기서 오는 상처. 또 혼자서 친구 없어서 외롭게 있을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친구 관계는 좋은데 늘 같이 지내는데 나랑 진짜 친한 친구는 없어. 그래서 거기서 오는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laughs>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치-, 절, 결정적일 때 없는 것 같아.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 또 가족 간의 문제가 있어. 있을 수 있어. 근데 여기 이런 문제들 속에 렘넌트 고민할 필요 없다. 실제로는 이 사람들이 이 속에 있는 거를 몰랐어. 노예 실제 문제가 안 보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못 빠져나오는 거야. 이 문제는 문제가 아니야, 사실. 그쵸? 뭘 몰라서? 복음을 몰라서.
이거는 어디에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에 사단은 계속 너, 네가 하나님처럼 돼. 네가 하나님 자리에 가. 네 마음대로 해. 네 생각대로. 네가 너의 이익을 따라서. 나, 우리 가족, 나, 내가 하나님 자리에 가 있어. 주인 되게끔. 돈, 성공을 쫓아서 살게끔 만들어가. 다 뭐야? 육신이야. 이거 가지고 사단이 속여서 영적인 축복을 다 뺏어가는 거야. 이렇게 노예 만들어버려, 사단이. 돈의 노예, 성공의 노예. 근데 이것만 보인단 말이야. 진짜 문제는 이 속에 있는 상태가 문제지. 그치? 내가 왜 공부해야 돼? 그래서 공부 앞으로 시대 더 앞으로 달라져요. 내, 우리 언니가, 우리 언니 세 명, 나 언니 세 명 있거든. 하, 자, 언니 세 명 다. 첫째 언니 피아노 배웠어. 응. 둘째 언니 주판 배웠어. <laughs> 주판, 주판 지금 하냐? 주판 뭔 줄 알아? <laughs> 알아? 오, 안 해. 셋째 언니도 피아노 배우고 나는 미술 배웠어. 자, 주판 배운 언니 지금도 아, 엄마 왜 나한테만 주판을 가르쳐가지고 써? 안 써? 안 써. 지금 공부 지금 잘한다고 또 공부 잘하는 거 하고 지금 또 봐봐 뭐 인스타 릴스나 어, 유튜브 하나 잘 찍어가지고 막 대박 나기도 하잖아. 춤만 잘 춰도 요즘은 어. 그래 이, 이게 문제거리가 안 돼. 진짜 이 사단이 내 세력에 잡혀있는 이 문제가 보여야 돼요. 진짜 문제가 보여야 돼. 친구 잘 사는 것 같아? 하, 부러워? 공부 잘하는 게 부러워? 저기 미국 가면 하, 미국 사람들 부러워? 잘 봐봐. 이걸 봐야 돼. 진짜 문제를. 미국이 마약 동네야. 마약이 다 잡혀있어. 희망이 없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 교회가 문 닫아 가고 있거든. 교회가 사라져 가고 있거든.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야. 점점 주일학교 없어지는 교회 너무 많아져. 렘넌트들 딱 언약으로 잡아요. 다윗처럼. 사라져가는 교회 세우는 나는 새뜻 성전의 주역이 되겠다. 전 세계에 이 교회 세우는 일에 하나님 나에게 이 일을 위해서 공부도, 이 일을 위해서 돈도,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성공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딱 언약 잡는 거야. 교회가 사라지면 재앙과 저주가 올 수밖에 없어요. 왜? 사단이 이걸 갖다 주니까. 그래서 영혼을 다 망하게 만드니까.
그래서 미국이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잘 봐요. 미국 잘 사는 것 같아? 아니에요. 심각해. 다 총 들고 막 쏴 죽이고 그러잖아. 영, 정신 문제, 영적 문제. 뭘로 해결할 수 있겠냐고. 마약은 약으로도 해결 안 돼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 사백삼십 년 동안에 이 사단에게 잡혀있는 노예되어 있었던 이스라엘을 모세라는 렘넌트를 하나님께서 일으켰어. 이 렘넌트를 일으켜서 피제사 지내러 가라. 그래서 유월절에 양의 피 바른 날 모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고 노예에서 해방받는, 한마디로 구원받는 역사 일어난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아, 나는 어디에서 구원받았다? 이미 망할 수밖에 없는 사단의 손에서, 재앙, 죄 가운데 있는 이 재앙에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 다 받은 거예요. 어떻게 구원받았어? 피 제사, 피. 어린 양의 피가 누구였어요? 누구셔요? 피, 제, 어린 양의 피, 양의 피로 했던 그 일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대속제물 돼서 다 끝내놓으셨어. 대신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이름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대신 피 흘려 죽어주시고, 사단에게 잡혀있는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영원한 행복한 축복으로 회복시켜 주신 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내 안에 망대로 세워져야 돼. 오직이 돼야 돼, 한마디로. 그냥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이거 다밖에 없음을 이삼칠 나라에 알려줘야 돼. 오직. 그래서 이번 주 성경 구절 하나 딱 기억하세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한번 찾아볼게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네, 우리 민섭 집사님이 찾아서 리한이가 읽어줄게요. <laughs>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읽어보세요. 크게.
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니 어, 그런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앉아서 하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여기까지.
아멘. 음. 아멘. 예. 내 안에 이제 나는 주거 없어. 나는 있어 없어? 나는 없어. 십자가에 같이. 과거의 나, 사단에 잡혀있던 나, 틀린 나 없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딱 주인으로 이번 주간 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유월절의 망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영혼, 그쵸? 내 영혼의 주인 돼야 돼. 내 생각, 그, 이 여기 뇌가 있죠. 내 생각한 뇌. 그리고 마음, 나의 삶 속에, 모든 것 속에 그리스도가 딱 내 마음의 보좌에 주인 딱 돼야 돼요. 알았죠? 주인. 내가 주인 되면 안 돼. 그러면 주인이 됐다 안 됐다의 기준이 뭐야? 주인이면. 어, 핸드폰, 저 핸드폰 믿음이가 핸드폰 주인이야. 그러면 아이씨, 저 핸드폰 너무 좋네. 나 쓰면 내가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막 써. 내가 주인 아니잖아, 그치? 주인 따로 있지? 물어봐야 되잖아. 써도 돼? 물어봐야 되지. 주인이면 주인한테 물어봐야 돼. 주인, 내가 주인이면 내 마음대로 하지만 누가 주인이라고? 그리스도가 주인이에요. 그럼 뭐야? 물어봐야지. 아니, 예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봐야지. 그게 기도예요. 알죠? 이번 주간에 이렇게 이 그리스도가 유월절 대신 그리스도가 나의 망대로 세워질 수 있게 계속 질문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주인 바꾸는 거예요. 알았죠? 자, 각인을 그래서 바꾸는 거예요. 뭘로? 일삼팔의 오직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오직으로 딱 바꾸는 거예요. 이제 다 얘기 다 했어. 이거. 이것만 하면 끝난 거야, 사실. 그러면 이 모세처럼 오늘 여기에 갈렙이 나와. 하, 갈렙이 여기 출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를 거쳐서 이 일삼팔이 각인, 뿌리, 각부체된 사람이에요. 체질된 사람이야. 그래서 갈렙이 가나안을 가. 그죠? 다른 사람 못 갔어. 여호수아 갈렙만 갔어. 그죠? 가나안 갔어. 왜? 이게 오직이 각인 뿌리 체질되었기 때문에. 그래 가나안 갈 수 있었어요.
그 응답을 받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서밋부터 되라? 영적 서밋부터 되기 바랍니다. 영적 서밋부터 먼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Remnant 시기에 아까 그랬잖아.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다 가지고 있어도 사단 이길 수 없어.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서밋의 자리에 서, 서게 하셔서 그들을 살리길 원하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근데 내가 영적인 서밋이 아니면 절대 그 현장을 살릴 수 없어. 변화시킬 수 없지. 하나님 미리 준비시켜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티씨케이로 나를 부르셨다. Top Remnant로 부르셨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뭘 미리 준비? 영적 서밋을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이것만 준비되어지면 나머지는 다 되어져요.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서게 가게 하셔. 그래서 이들 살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게 일곱 렘넌트들이 받은 응답들이죠. 자, 그래서 오늘 자, 아낙산지, 자, 배경을 한번 잠깐 볼게요. 이 아낙산지는 어떤 데냐면 엄청 험난한 그 막 거민, 거인들이 살고 험난한 곳이야. 우리가 그럴 수 있어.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 엄청 큰 문제 앞에 설 수 있을 때가 있어. 뭐, 아, 이건 진짜 내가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큰 어려움이, 위기가 올 수 있어. 그치? 위기도 올 수 있지. 이때, 그때 사십오 년 전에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 가나안 가기 전에. 그 열 명은 이거 보고, 이 아낙산지 보고 다들 아, 우리 못 간다. 우린 절, 가면 무조건 다 죽는다. 우린 절대 이 문제 해결할 수 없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 근데 두 명은 아니에요. 다르게 봤어요. 와, 그들이 간담이 녹아서 다 떨고 있더라. 그들 우리의 밥이다. 가면 된다. 모세가 준 언약 잡고 가면 된다. 그래서 실제 모세가 그 두 명의 말을 듣고 갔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여론, 사람의 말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 말 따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친구들 말 따라서, 내가 보니까 친구 따라서 잘 다니더라고. 친구 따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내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말씀 따라 딱 갔더니 결국 가나안 땅 갔거든. 가서 사십오 년 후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이 갈렙이 또 나타나요. 이제 다 정복하고 이제 남았어, 아낙산지가. 이 아낙산지 남았는데 다 또 보고 하, 누가 이거 갈 거냐. 나는 못 가겠다. 저 사람들 나는 이길 자신 없다. 근데 갈렙이 그때 또 딱 나서요. 자기가 나이가 팔십오 세. 그때나 지금이나 나는 똑같다. 하나님 주신 언약 잡고 하나님이 주, 가, 주시기로 하지 않았냐. 약속된 땅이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언약 딱 잡고 갈렙이 그 아낙 산지를 얻게 돼요. 그래서 그 후대까지 응답이 영원한 응답까지 연결돼요. 후대 그 사위로 왔던 갈렙의 사위가 첫 사사가 되는 응답까지 받게 돼요. 영원한 발전. 지금도 우리가 갈렙을 통해서 신앙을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이 언약이 갈렙처럼 응답받게 하기 위해서 먼저 기도의 리듬을 찾아야 돼요. 자, 그리스도가 주인 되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리듬이 생길 만큼 리듬, 삶의 일부가 돼야 돼. 어, 렘넌트들 밥 먹지? 딱 끼, 떼끼, 새끼 이렇게 배고플 때도 아, 점심시간이네 밥 먹지. 어, 저녁 시간에 밥 먹지. 어, 그 리듬이 돼 있는 내 삶에 밥 먹는 리듬이 돼 있어. 기도의 리듬이, 영적인 리듬이 생겨야 돼. 기도가 이해돼야 돼. 기도해야 될 이유를 알아야 돼. 그죠? 렘넌트들이 진짜 기도의 비밀을 이번에 응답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나는 예전에 이 복음 잘 이렇게 누리진 잘 하여튼 렘넌트들도 그렇잖아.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잖아, 그치? 그래서 아, 내 옛날에 영화과 나와가지고 영화, 영화과 다니면서 예수 믿었잖아, 그치? 영화가 너무 좋은 거야. 아직 복음보다 영화가 너무 좋아. 그래서 졸업하고 아, 나는 세계복음화를 위해 영화과, 영화 현장에 난 복음화할 거야. 사실은 세계복음화보다 영화 하는 게 좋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으니까 하고 하는데 문이 안 열려. 하나님이 안 열어주셔. 그래서 아, 그래, 발버둥 치고 어떻게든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 안 열어주면 내가 열고 가야지 하고 문을 뚫고 갔어요. 갔는데 그래서 뭐 했냐면 그 에이치피 그 프린트기 광고, 그 인터넷 광고였어요. 수원에서 있었는데 가, 거기 이제 매일 가, 출퇴근한 거야. 가서 이제 막 찍고 했는데 정말 성령인도 받았어? 안 받았어? 세영아, 성령인도 받았어? 안 받았어? 목사님이 성령인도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다고? 내 마음대로 영화하고 싶어서 갔단 말이야. 못 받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돈은 하나도 못 받았어요. 그 일주일 동안 고생하다가 깨달은 게 있어. 아, 영화보다 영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였구나. 세계복음화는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구나. 어, 이거 내가 좋아해서 하고 싶어서 했던 거였구나라는 걸 내려놓게 됐어. 영화를 딱 내려놓으니까 진짜 일주일 만에 캐나다의 문이 열린 거야. 그래서 캐나다로 갔지. 일주일 만에 갔어, 나 진짜. <laughs> 다 준비돼 있어. 비행기 표도 다 준비돼 있고 갈 곳도 다 준비돼 있었어. 그래서 사 개월 동안 있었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진짜 복음 전할 가정들, 한국인 가정들 다 만나게 했어요. 그래서 복음도 다 전하고 할 사역을 다 하고 왔어. 거기서 진짜 기도의 리듬. 아, 삶 오늘. 하나님 역사하는 걸 나는 진짜 하늘에서 막 하나님이 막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응답을 엄청 쏟아 부어주셨거든. 렘넌트들이 진짜 아침에 밤에 나를 내려놓는 시간이에요. 주인 바꾸는 시간이에요. 알았죠? 그걸 가지고 낮에 확인해 보세요. 낮에는 확인하면 돼. 아침 밤이 되면 이 리듬을 딱 갖는 거야. 리듬이 생길 만큼. 해보라니까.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난 진짜 하늘에서 막 돈이 떨어지는 거, 떨어져, 돈도 다 주어서 하나님 <laughs> 돈도 주었다니까 정말. 어, 복권에서 한 예수 믿고 나 진짜 복권은 아니지만 메가마트에서 딱 한 번 당첨된 적이 있어. <laughs> 전무후무. 그 이후로는 안 되더라. <laughs> 근데 기도해봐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았죠? 내가 원하는 거 할 필요 없어. 하나님 다 알고 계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기도. 그래서 보좌의 축복 속에 이삼, 삼, 오천 종족 살릴 수 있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의 시간. 하나님 나를 통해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살아나고 위에서 주시는 오력을 얻고 사단의 세력을 꺾을 우주의 능력을 가지고 미리 딱 십이 대에 보여서 셋째 성전 나는 응답받는 주역이 되겠다. 이 기도 딱 리듬을 가질 만큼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먼저 예배가 성공되겠죠. 말씀 묵상, 우리 기도 수첩 하죠. 기도 수첩. 이걸 가지고 삼 오늘 하는 거예요. 삼 오늘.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를 딱 찾는 거예요. 제대로 찾아지면 하나님과 딱 맞아져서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고 생명 살아나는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 신기하게. 그리고 지금 캠프 기간, 우리 렘넌트들 관계 전도, 친구들, 관계돼 있는 친구들 놓고 다 찾아서 기록해서 선생님들한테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같이 기도해서 칠월 십오일에 어, 또 뭐 주일이어도 괜찮겠죠. 우리가 초청해도 되고 생명운동 할 수 있는 시간 갖도록 관계전도 캠프 합시다. 음. 그 마지막 더블유알씨 놓고 진짜 기도하는데 본부에서 밤 열 시에 정시 기도 시간을 딱 줬어요. 줌으로 들어가면 전 세계의 렘넌트와 만날 수 있어. 알았죠? 나도 궁금해서 들어가 보려고. <laughs> 밤 열 시에 거기서 세영아 만나자, 믿음아 만나자, 알았지? 밤 열 시에 줌으로 정시 기도를 한대요. 그래서 더블유알씨 놓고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리안이도 이번에 가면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갈렙처럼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서 렘넌트의 영혼 속에, 마음 속에 하나님의 유월절이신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